안녕하세요. 심천잡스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스마트워치는 심천잡스 갤럭시 워치입니다. 하루 걸은, 여기 보시면 걸은 숫자, 배터리 용량, 날짜, 시간 등이 나오고요. 자동으로 시간이 되면 꺼집니다. 이렇게 눌러서 또 켤 수가 있고요. 여기 이렇게 보시면 뭐 메시지가 오지 않았다 그런 거 나오고, 버튼을 이렇게 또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원하는 걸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시계를. 그리고 이번엔 옆으로 이렇게 하시면 전화 걸었던 거, 그리고 다양한 정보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현재 내 혈중 산소도 볼 수 있고요. 다양한 세팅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시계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어우, 근데 초점이 엄청 안 맞네, 핸드폰이. 이게 핸드폰으로 찍다 보니까 가까운 초점을 잘 놓치네요, 얘가. 그래서 저는 지금 혈중 농도가 어떠니? 뭐 결과는 여기 보시면 어, 웨어핏이라는 어플이 있습니다. 어플 켜시면 피로상태 양호, 혈액산소 구십칠 퍼센트, 심장박동수 오십삼, 혈압, 혈압도 얘가 재주는데요. 보면 지금 혈압을 재주고 있습니다. 한번 보죠. 한 일 분 정도 혈압을 잽니다. 여튼 그래서 갤럭시 이 핸드폰 그 배터리의 경우 일반적으로 아이폰 그 애플워치도 하루밖에 안 가잖아요. 한 삼 일 정도, 삼 일 이상 가는 것 같기도 합니다. 아직까지 켜져 있는 걸 보면요. 그리고 또 보실 점은 이렇게 뭐 운동할 때 이렇게 나이키 느낌도 써보고 등등등 다양한 세팅들을 통해서 어, 백이에 육십팔입니다. 뭐 그닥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건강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만 원대 스마트워치로요. 아무쪼록 잘 쓰시길 바랍니다. 안녕.